다음 상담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분당 시범단지 사십팔 제곱미터 십사 평 집 한 채 보유 중인데요. 재건축하면 분담금도 걱정되고 해서 매도하려고 합니다. 취득은 이천십사 년도에 했고요. 이 년 거주를 하지 않아서 양도세도 걱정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어, 여러모로 우려스러운 부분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분담금 걱정 때문에 매도를 고민하고 계신데 옳은 선택일까요?
자, 분당, 분당구입니다. 자, 어떻게 경기도권의 메인 지역 과천 빼고 다, 다 건드리는 것 같은데요.
음, 진짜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광명하고. 그죠? 하남, 광교, 수원, 용인, 수지, 지금 분당까지, 분당까지.
음, 분당까지.
자, 경기도권에서 핫하죠.
음.
분당, 선도지구 동의서 걷느냐고 지금 난리 났죠. 어, 최근에 지금 삼본하고 중동인가가 지금 일단은 지금 기본계획이 하나 나온 것 같은데 분당 같은 경우에는 더 열기가 뜨겁습니다. 특히 또 이 시범, 분당구에 있어서 일기 신도시 시범자가 붙는 아파트들 열네 평 아파트라고 했죠. 지금 네 개가 있거든요. 삼성, 한신, 한양, 그리고 현대, 우성이 있는데 열네 평을 지금 소유하고 있다는 한양 아파트예요. 한양 아파트를 보유하고 계신 거고 이천십사 년도에 매입하신 겁니다. 자, 수인 분당선 서현역을 도보권으로 약 일 킬로미터 이내에 가능하고요. 인근에 지금 보시는 대로 성남 이 호선 이백이 역이 역세권 안에 들어갑니다. 한 이백 미터, 이백사십 미터 정도. 자, 본아파트 같은 경우에 노후계획도시특별법에 있어서 선도지구 지정을 위해서 동의서를 걷고 있어요. 걷고 있고 어떤 확률적으로 그래도 굉장히 높은 아파트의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범자가 붙어있는 아파트, 단, 단지, 아파트 같은 경우에 삼십삼 개 동, 삼십삼, 삼십이 개 동, 최고 삼십 층에 이천사백십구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용적률 이백일 퍼센트, 건폐율 십육 퍼센트, 열네 평의 최근 실거래가를 본다고 하게 되면 팔억까지 올라가 있죠. 팔억 정도의 거래가 실거래가가 되어 있고 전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삼천팔백, 거의 마이너스 사 퍼센트 거의 다 회복했습니다. 거의 다 회복했고 이천십사 년도에 매수가를 봤을 때는 전체 기간 볼까요? 우리 시청자분께서 매입한 금액은 현재 실거래가는 팔억대, 매입한 이천십사 년도에 매입한 금액은 이억대 초중반입니다. 투자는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께서 여러 가지를 말씀, 재건축 분담금, 시세 상승분과 비교해서 선걱정할 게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제가 볼 때는.
그 속담에 구데기 무서워서, 네, 그건 아니, 아닙니다. 일단은 가져가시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 시청자분께서 지금 착각을 하신 거 계신 게 있어요. 양도소득세를 말씀하셨는데 이분께서 상담 내용에 일 세대 일 주택자죠. 거주를 안 했을 뿐이지 이거 하나 갖고 계신 거예요. 하나 갖고 계신다고 하게 되면은 얼마까지? 십이억 원까지, 실거래가 십이억 원까지는 비과세 혜택 요건을 충족했다고 하게 되면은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거의 육억 원 돈을, 만약에 지금 현재 실거래가를 판다고 하게 되면 육억 원 정도의 양도 차익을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는데, 이건 또 뭐라고 하셨죠? 이 년 거주를 하지 않아서 세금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라고 하셨죠. 근데 십사 년도에 매입하셨죠? 잠깐 볼까요? 짧게 가겠습니다. 자, 거주 요건은 취득 당시, 처분 당시가 아니라 취득 당시에 조정 대상 지역이냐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니었냐에 따라서 거주 요건이 나뉘어집니다. 그러면 우리 성남시 분당구가 우리 시청자분께서 이천십사 년도에 한양 아파트를 매수했을 때 조정 대상 지역이었느냐? 아닙니다. 성남시 분당구 수정구에 있는 아파트들은 언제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됐냐고 하게 되면 이천십칠 년도 팔월 삼일 날 지정이 돼서, 지정이 돼서 이천이십삼 년도 현 정부 들어서 첫 번째 부동산 대책인 일삼 부동산 대책에서 해제가 됐습니다. 현재 비조정 대상 지역이고요. 조정 대상 지역 지정일은 이천십칠 년도 팔월 삼일이기 때문에 본 지금 시범 한양 아파트에 십사 년도 매수를 하셨다고 하게 되면 거주 요건이 필요가 없습니다. 보유를 이 년 이상 하셨기 때문에 육억 원 양도 차익, 현재 지금 판다고 하게 되면 육억 원이고요. 육억 원의 양도 차익이 있을 거고 십이억 원까지는, 실거래가 십이억 원까지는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세금 걱정을 제가 볼 때는 내려놓으셔도 되지 않을까라고, 본 물건은 좀 더 가져가시는 게 맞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